산타 할아버지 저에게 장난감 총을 주세요.
음, 아이들이 총을 갖고 싶어하군.
이 나라 산타! 아이들에게 큰 돈을 걸어서 선물해주고 더 큰 돈을 갈 거야!
근데 이거 산타가 아니고 사탄 아니에요?
사탄이랑 산타랑 뭐 같지?
아, 자. 자, 산타 할아버지 여기 아이들이 갖고 싶어하는 선물 써놨어요. 그, 여기요.
음. 형, 아이들이 총을 갖고 싶어 하는군.
너 그거 알아? 그러니까 그게
빨리 총을 만들어!
어?
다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어요.
어, 보자. 오, 성능 아주 좋군.
거, 큐, 거, 큐,
이제 빨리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가자.
거, 큐, 거, 큐, 거, 큐, 거,
아이가 자고 있어. 정말 조용하게 선물 줘야겠어요.
큐, 거, 큐, 거, 큐, 와. 어, 뭐야, 선물이다. 와, 장난감 좀비다. 와, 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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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우. 야, 윤기야, 나 산타 할아버지한테 이 총 받았다. 와, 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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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우.
우와, 그거 진짜야?
얘들아, 괜찮다.
아, 몰라.
한번 쏴봐.
알겠어?
장난감 아니잖아.
그러게. 일단 밖으로 나가자.
그래! 아, 이 총은 진짜 어떻게 할까?
음, 일단 걸어보자.
쏴!
산타 할아버지!
음.
그 아이들한테 문제가 생겼습니다.
진짜?
네. 빨리 보세요! 여기요.
어, 뭐야! 이거 제기야, 나 산타 자격 다 틀린 말이야!
아니, 이게 진짜, 아, 아우, 금쪽이 산타.
아니!
어, 잠깐만, 왜요?
사, 무슨 일이 일어나지 다 알겠지? 이 일 내일까지 해결 못하면 당신 산타 자, 산타 자격 박탈이야. 알겠지?
네. 어, 어. 아! 너무 일그러졌어, 얼굴이. 진짜 겁나 못생겼어. 아, 괴물이잖아. 아! 얘들아, 나 산타, 나 못 믿겠지만 산타인데 내가 너희한테 그 총을 잘못 줘서 다시 돌려줄래? 아저, 아저씨, 이 총 설마 뺏어가려는 거예요? 아저씨, 이 총 뺏어가가지고 아, 나쁜 짓 하려고 그러는 거죠? 어! 제발 믿어줘. 나 지금 일어났던 일을 해, 빨리 해결하지 못하면 난 산타 자격 박탈이라서 내년엔 너의 선물을 줄 수 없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산타는 루돌프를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루돌프는 방금 타고 잘 뛰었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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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요.
믿어줄게요. 여기가 산타 선물 공장이야. 와, 진짜요?
아, 사건 해결했나?
네, 다 해결했습니다.
그럼 저희 해고당하지 않고 계속 일할 수 있어요?
아니? 당연하지.
네.
지금까지 아주 평화롭고 행복한 산타 공장의 이야기였답니다. 응, 보자. 오, 성능 아주 좋군.